자, 이 번 봅시다. 이 번하고 사 번? 뭔가? 이 번, 사 번 하면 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나도 미리 읽어봤는데 사 번이 조금 더 어렵네. 자, 이 번 봅니다. 자, while we, like our ancestors, do battle in and with the dark hour. 여기서 dark hour를 어두운 시간이잖아. 사실 맥락적으로 봤을 때 밤이라고 생각하면 괜찮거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만들어 보자. 그리고 해석할 때 battle in the dark hour, battle with the dark hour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럼 battle in the dark hour면은 밤에 싸운다는 얘기겠지. 그 다음에 battle with the dark hour면은 밤과 싸운다는 뜻이겠지. 해석 한번 봐봐. 어두운 시간 속에서 어두운 시간과 싸웠지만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 그랬지만 우리는 또한 calculate, 계산을 하고 다시 계산을 합니다. 그들의 가치를 계산하고 또 계산합니다. 뭐 하면서? 수면 시간을 자르면서. In favor of, 뭐뭐를 위해. 뭐뭐를 위해. obligation은 의무 정도의 뜻이거든. 여기서 의무라고 해석한 말이 조금 어색할 거고 해야 할 일 정도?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은근히 덥네 또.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우리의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밤과 싸우고 밤에 싸우지만 우리는 그것의 가치를 계속해서 평가를 할 거야. 그리고 수면 시간을 잘라낼 거야. 뭐를 위해서? 내가 할 일을 위해서. 대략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뭔가 수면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자, 그리고 우리는 우리는 놀라는 경향이 있어. 뭐 할 때? 수면 연구자들이 reveal, 드러낼 때. The variety and extent of the lives we are unknowingly living while we are asleep 하고 이렇게 닫아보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될 거냐면 수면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드러낼 거야. 뭐를? 삶의 다양성과 삶의 정도를. 근데 어떤 삶의 정도를? 우리가 잠자는 동안 나도 모르게 살아가고 있는 삶의 다양성, 삶의 정도를 이렇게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낮에 깨어있는 동안 하고 밤에 잠자고 있는 동안 이것도 어차피 결국은 내 인생이거든. 근데 낮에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는 우리가 안단 말이야. 근데 밤에 잠자고 있는 동안에는 내가 어떤 어떤 행동을 하는지 사실 모른단 말이지. 그냥 침대 위에서 자나 보다 말고는 아는 게 없잖아. 근데 수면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밤에는 너가 어떤 인생을 사는지를 보여주면 우리는 생각보다 더 많이 놀랜다 이런 말이거든. 다시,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나도 모르게 살고 있는 삶의 다양성, 되게 다양한 삶을 사나 봐, 밤에도. 그리고 잠자는 동안 나도 모르게 살고 있는 삶의 그 정도를 연구자들이 보여주면 우리는 놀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겠지. 그러니까 뭔가 밤에 내가 어떤 생활을 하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저기 감정형용사 하나 쓰시고. 다음 거. Our ancestors would not have been surprised by this. 우리의 조상들은 이걸로 안 놀랬을 걸 이라는 말이고, 자, 여기 밑줄 쳐보자. Would have pp. 앞에 지문에서도 했었지. 조동사에 완료 붙으면 과거 뉘앙스가 살아난다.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은 이것에 의해서 놀래지 않았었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surprised는 당연히 감정형용사일 거고. 자, 페이지를 넘기기 전에 마지막 문장이 약간 느낌표거든. 우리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내가 밤에 뭘 하는지 잘 몰라. 근데 우리의 조상들은 뭔가 알고 있었나 봐. 조상들은 놀래지 않을 거라고 하는 걸 봐서는. 넘어가 보자. To them, 그들에게 있어서, 우리 조상들에게 있어서 수면이란 active part of life, 삶의 능, 능동적인 부분이었대. 능동적인 부분이었대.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잠자는 건 내가 가만히 있는 거잖아. 그럼 수동적일 거라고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하거든. 근데 아니었대. 조상들에게 있어서 수면은 어떤 삶의 능동적인 부분이었는데, 그런데 whose only distinction from waking activity was that it usually took place in darkness. 자, 이거 좀 천천히 해볼게. 자, 수면이란 능동적인 활동이었는데 근데 그 능동적인 활동의 어, 색깔 다르게 할게. 빨간색으로 할게. 그 능동적인 활동의 유일한 구분은 뭐와의? 깨어있는 활동과의 유일한 구분은 그것이 일반적으로 어둠 속에서 일어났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네. 그러니까 밤에도 뭔가 되게 능동적으로 했는데 낮과 밤의 차이가 뭐야? 그냥 어둡다는 것뿐이야. 이거밖에 차이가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 이런 거 되게 중요하지. 어법적으로 소유격은 내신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해를 하시고. 자, 좀 정리를 해볼게. 자, 우리의 선조들에게는 밤 혹은 어둠이라고 하는 건 능동적인 부분이었어. 능동적인 파트였어. 그래서 낮과의 차이는 뭐다? 그냥 단지 어둡다는 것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고. 자, 능동적인의 반대말이 뭘까? 한글로 뭐라 그래? 수동적인, 영어로 뭐라 그래? passive. 이렇게 씁니다. passive.
자, 계속 갑니다. The God, 신들이 might visit, 방문할지도 몰라. 그 신이 잠자는 사람을 방문할지도 몰라. 뭘 가지고? 예지몽을 가지고. 예지몽을 가지고 신이 나를 방문할 수도 있어. 또는 적이, 자, take advantage of, 이게 뭐뭐를 활용하다라는 뜻이야. 이점을 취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괜찮아. 적이 활용할 수도 있어. 뭐를? Hasty slumber. Slumber는 밑에 써 있습니다. 수면. Hasty는 성급한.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내가 아 빨리 자야지 하고 자버리면 적이 쳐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밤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가치, 어떤 의미를 가지냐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 그 다음에 But for early humans, the rewards of oblivion were in active relation to everything else worth living for. 어, 잠깐만, 좀 이게 말의 리듬을 살려보자. 신이 예지몽을 가지고 찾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적이 성급하게 자는 사람을 이제 공격을 해올 수도 있어. 그런데 초기 인류에게 보상은 oblivion, 망각이란 뜻이야. 밑에 써 있을 거야. 어, 망각. 망각에 대한 보상은, 자, 여기서의 망각은 아마 수면이 아닐까 싶어. 수면을 하는 동안에는 내가 다 잊어버리고 있잖아. 그치? 정신줄 놓고 있는 거니까. 망각에 대한 보상은 어, 적극적인 관련 속에 있었어. 모든 다른 것들과. 어떤 모든 가- 다른 것들? 내가 살아갈 가치가 있는 모든 다른 것들과의 적극적인 관계 속에 있었다. 해석 한번 볼까? 초기 인류에게 망각의 보상은 추구하며 살 가치가 있는 다른 모든 것들과의 활발하게 관련되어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여기서 그 worth ing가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라고 해서 우리 내신 때 가끔 보는 표현이고 이것도 같이 적지. 보통 worthy of ing, 이게 같다라고 하지. worth ing하고 worthy of ing 요거를 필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 일 학년들은. 그 다음에 여기서 for라는 전치사를 썼다라는 게 이제 이런 거지. 내가 살아갈 가치가 있는데 뭐를 위해 살아갈 가치가 있냐? 얘네들을 위해서. 이 의미를 전달하려고 for를 쓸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해석해 보면 뭐 추구하며 살아갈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 음, 추구하며 살 가치가 있는, 여기서 말한 추구한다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야. for에서. 이 for를 가지고 말을 다듬다 보니까 추구한다라는 말이 나온 거거든. 그래서 추구하며 살아갈 가치가 있는 모든 다른 것들과의 활발한 어떤 관계 속에 있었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 자, 다시, 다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문장이 약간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내가 잠을 자면 어떤 일이 막 일어나. 첫 번째, 신이 방문할 수도 있어.
두 번째, 적이 나를 쳐들어올 수도 있어. 어, 저놈 자네? 하고 적이 쳐들어올 수도 있대. 근데 글쓴이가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그게 아니고 글쓴이가 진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초기 인류에게 수면을 잔다는 게 어떤 보상이 있냐면 우리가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할 어떤 여러 가지 것들과 관련을 맺는다라는 것에 있었대. 약간 이것도 붕 뜬 느낌이긴 하거든. 적으면서 얘기해보자. 자, 밤은 능동적인 파트야. 근데 무슨 말이냐면 삶의 지향점과 관련되어 있었어. 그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걸 삶의 지향점이라고 지금 필기를 한 거거든. 내가 잠을 잔다는 건 삶의 지향점과 되게 활발하게 관계를 맺는 것 속에 있었다. 이런 말이야. 계속 가볼게. 그게 뭔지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해줄 건데 우리는 far more likely to see sleep as the necessary evil. 우리는 어, 훨씬 더 보는 경향이 있어. 수면을 뭐라고 보는 경향이 있어. 필요악이라고 보는 경향이 있어. 필요악이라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구되어지는 뭐에 대해서? 생산적이고 행복한 삶에 대해서. 이렇게 닫아. 생산적이고 행복한 삶에 대한 필요악이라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여기서 필요악이라는 말이 왜 나온지 알 것 같아? 필요악이 뭔지는 알아? 필요한 악이지. 필요한 악. <laughs> 말 그대로 필요한 악이거든. 봐봐. 사람들이 잠을 자면 내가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잖아. 적이 나를 찾아올 수도 있고. 그러면 이거 안 좋은 거네? 그치? 잠 안 자면 좋잖아. 근데 잠 안 잘 수 있어? 잠 자야지. 사람이 행복하고 생산적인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수면이라는 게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필요악이야, 결국에는. 그러니까 수면이라는 걸 필요악이라고 생각을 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추구하면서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다를 글쓴이가 이제 직접적으로 보여주진 않았는데, 내 생각에는 난 이걸 뭐라 생각하냐면 요거라고 생각해. 생산적이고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잠을 자야 행복하지. 사람이 피곤하지가 않잖아. 잠을 자야 생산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잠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잠을 자다 보면은 뭐 생산적이고 행복하고 다 좋은데 누가 나 쳐들어오면 어떡할 거고 막 이런 문제도 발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필요악이라는 단어가 등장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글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어, 우리의 선조부터 우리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어, 수면의 가치 혹은 수면을 바라보는 우리의 인식, 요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그러니까 필요악이다. 이런 식으로 딱 함축적으로 표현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만 하고 넘어가자. 자, 얘보다 far. 예, 비교급 강조입니다.
사 번. 어? 아, 사 번 안 넣어놨다. 카메라 끊고 갈게. 삼 번을 넣었네. 사 번이 아니고.